먹는 거 아니라니까.
맛있죠?
어, 맛있기는 한데 자기 전에 안 먹어. 나 잘 거야.
엄마,
나 아까 많이 먹었어.
토끼는 될 거야?
어, 나도 잘, 어, 나도 잘 거야.
하와는 될 거야?
하모도 잘 거예요.
토순이는, 토순이는 방에 될까?
서순이 그러면 주희랑 같이 자고 싶어요. 주희도 잘 거예요?
같이 저거 누구?
어, 그럼요.
어디? 응?
어, 주희 잘 거예요. 안 잘 거면 나 놔주세요. 나 저기 하모 데리고 저기 아윤이 언니 인형 데리고 가서 잘 테니까.
응?
주희도 잘 거예요? 안 잘 거예요? 아이고, 아이고, 고고고고고. 하모랑 다 이불 덮어줬어요? 왜 나는 이불 덮어줬다 꺼냈줘요? 음?